간단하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. 갈브레나가 있다. 근데 루파가 없다. 뽑으십시오. 내가 루파가 있다. 거르십시오. 내가 구원이 너무 애정캐다. 거르십시오. <laughs> 아, 머리야. 지금 구원 뽑을지 말지 고민하시는 분들 중에서 갈브레나가 주인공이다, 본인 게임에 있어서. 그러면 무조건 뽑아야 돼요. 갈브가 세긴 센가 보네요. 구원이 저 상태여도 파티들은 나오는. 아니지, 구원이 그 정도로 버프를 많이 주는 거죠. 본인 자체의 데미지 대신에 버프만으로도 파티 DPS를 끌어올릴 수 있다는 거지. 근데 만약에 본인이 갈브레나보다 주체가 구원 쪽이다, 그러면 뽑으면 무조건 후회합니다. 이거는 후회할 수밖에 없는 구조야. 왜냐면 얘는 자체적으로 할 수 있는 게 없어요.
없어요.
그래서 갈브레나가 주체시면 뽑는 게 맞아요. 갈브 풀돌러는 뽑는 게 맞다고요? 아, 무조건 뽑아야지. 그러니까 자체 딜이 안 좋다고 말해야지 성능이 안 좋다고 말하면 안 돼요. 구원은 버퍼입니다, 여러분. 서브 딜러는 아닌 것 같고, 오랜만에 완전 퓨어한 버퍼가 나온 것 같아. 제가 구원을 왜 이렇게까지 안 좋게 얘기하냐면, 일단 명전 기준으로 이 에코셋을 못 받아먹는다는 것부터가 하자품이라고 생각해요. 저는 뭔가 잘못됐어. 구름한테 따인다? 지금 일곱 언덕 애들이 구름을 뚫고 나오는데 구름이 고점이다? 이러면 아니야, 구름이 고점이다? 이 말이 지금은 안 돼요. 구름이 고점이다라는 거는 발사대란 뜻이거든요. 아니야, 근데 뭔가 좀 잘못됐어. 왜 에코를 못 받아먹지? 아니, 버퍼여도 괜찮은데 그러면 에코가 이렇게 나왔으면 안 됐지. 요거 파밍했잖아 다들. 이거 아, 너무 아까운데. 내가 여기다 꼬라박은 튜너가.
겁나 웃기네. 크크크크크. 윤호 세팅하겠다고 울림을 깠더니만 그거 구원 쓰겠다고 했는데 크크크크 그거.
구원해도 못 쓰네. 크크.
씨발!